마취를 하고 중간에 내가 깬 거야. 눈 뜬 거를 본 거야, 간호사가. 혹시 마취 더 해드릴까요? 아니요, 아니요, 괜찮습니다. 예, 버틸만 해요. 나도 관우의 정신으로 버티면 되지 하면서 바늘로 엄청 찌리고 막, 막 이런 통증이 오는 거야. 간호사가 내한테 그 물어본 지 일 분 만에 어, 죄송한데 마취 좀 다시 해주세요. 마취 좀 다시 해주세요 하면서 <laughs> 어, 제가 손목에 주상골이라는 부분 수술을 했거든요. 수술을 했는데 그 축구를 하다가 그때 엄청 추웠어. 겨울이었어. 풋살을 했는데 골키퍼를 돌아가면서 하잖아. 친구들끼리 돌아가면서 골키퍼를 하는데 상대는 그냥 뭐 매칭 받은 팀이고, 아무튼 골키퍼를 하고 있는데 공에 맞았어. 그때가 밤 열 시 막 이랬거든요. 엄청 추워. 일월이었어. 엄청 춥고 밤 열 시쯤에 공에 등 맞았는데 어? 으리한 거야. 손이 왜 이리 아프지? 으리한 거야. 뭐고? 이상한데? 야, 내가 잠깐 좀 쉴게 하면서. 아, 사진은 그냥 띄워놓은 거니까 대충 보시고. 다들 친구들이니까 아, 다 놀렸지 애들이. 뭐 오버하지 말라면서. 아, 그런가? 하면서. 야, 근데 내 손이 좀 안 움직인다. 힘이 안 들어간다. 그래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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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곰탕 벅 끓여 먹으면 낫는다 하면서. 그래서 그날 축구 다 하고 대패 삼겹살에 소주까지 먹고 다음날 돼서 어? 내가 바지 지퍼를 못 잠그겠는 거야. 너무 아파서. 아, 이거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일단 병원을 갔지. 동네 병원을 갔어. 어? 이거는 자기들이 못한대. 골절이래. 빨리 큰 병원 가래. 그래서 큰 병원 갔어. 큰 병원 갔는데 엑스레이 찍고 씨티를 찍었다. 그러고 나서 의사가 두 보더만 어 이거 바로 수술해야 된다고. 입원 날짜 잡고 바로, 그때가 무슨 요일이었지? 수요일인가 간데 금요일에 바로 수술합시다 이렇게 하는 거야. 자기 그때 일정이 빈다고. 어, 어, 알겠습니다 하고 수술할 때 뭐, 뭐, 이거, 이거 챙, 챙겨온나. 나는 그때 약간 뭔가 홀린 듯이, 아, 무조건 수술해야 되는 거. 뭐 알아보지도 않았어. 네이버에 뭐 이런 부위에 대해서 찾아보고 해야 되는데. 그래서 바로 갔어. 어, 어쨌거나 오른손이 있으니까 왼손이 부러졌거든요. 오른손이 있으니까 운전이나 뭐 이런 거 할 수 있지. 입원을 했고, 육 인실, 아, 팔 인실이었는데 여섯 명밖에 없었다. 뭐 아저씨랑 그 다음에 뭐 할아버지 할머니 계셨고 뭐 이래, 이랬었어. 그러니까 입원을 하고 할아버지 옷을 못 된 사람이었음. 아무튼간. 어, 이제 누워있고 뭐 이렇게 수술 전날 금식이랑 뭐 이런 거 하대 수술이 밀렸다는 거야. 어, 오전 금식 하라 해서 뭐 오후 한 시인가 수술이었는데 수술이 네 시로 밀렸대. 와, 배고파 뒤지겠대. <laughs> 어, 일단은 그 뭐 링겔 꽂고 이래가 기다리고 있다가 어, 수술 이제 하러 갑니다. 수술하러 갈 때 이제 카트를 타고 가. 카트에 누워서 가. 카트에 누워서 가면은 진짜 그만큼 쪽팔린 게 없어. 내 인생에서 진짜 손꼽히는 쪽팔림이다. 카트에 딱 누워서 갑니다. 그 누워서 가서 사람들 다 쳐다보지, 지나가는데. <laughs> 그래가 왼팔만 약간 타잔처럼 <laughs> 어, 타잔처럼 옷을 입고 갑니다. 왜냐면 왼팔 수술하니까. 가서 드 가서 이제 어, 수술실 얘기가 여기부터 시작이야. 수술실 딱 들어갔어. 처음에 내한테 마취가 여러 가지거든요. 어, 수술 부위만 마취하는 게 있고 수면 마취 거는 게 있고 전신 마취 거는 게 있고 마취가 여러 가지야. 그래가 도착을 해서 내한테 어, 이거 마취 넣는다 하면서 뼈에다가 왼쪽 그 쇄골에다가 마취 주사를 넣더라고. 다친 부위를 엄청 세게 눌러보대. 아프냐 아프냐 하면서 어 아프면 아파요 아파요 그치? 아 그러면 더 넣어야 된다 하면서 어 쇄골에다가 또 바늘 찔러. 이거 엄청 아파. 마취 엄청 아파요. 쇄골에다가 주사 등 넣고 마취를 하고 어, 어 이제 괜찮아요 하면서 호흡 마취라 해야 되나? 아무튼 뭐 이렇게 마취를 하는 게 있어요. 그러니까 마취를 했어. 마취를 하고 중간에 내가 깬 거야. 중간에 깼는데 이 사람들이 수술 이렇게 하고 있지. 어, 하면서 막 노가리 까고 있더라고. 뭐 오늘 저녁에 뭐 술 먹으러 갈래 하면서 의사가 간호사한테 막 그러고 아 저 오늘 뭐 바빠요 하면서 <laughs> 어, 그런 얘기 하고 있는 거야. 너, 나 너무 너무 웃기대. 그런데 이제 내가 눈 뜬 거를 본 거야, 간호사가. 간호사가 딱 보고 어 혹시 마취 더 해드릴까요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어 아니요 아니요 괜찮습니다. 예, 버틸만 해요. 그 약간 통증 같은 게 어 느껴지는 건 아닌데 뭔가 저릿저릿한 느낌이 있어. 저릿저릿한 느낌. 약간 <laughs> 그거죠. 관우. 관우가 된 기분으로. 그 화타가 관우 독침 받은 거 관우가 바둑 두면서 장기 뒀나 바둑 뒀나 아무튼 바둑 두면서 <laughs> 그 치료했다 애가. 어 나도 관우의 정신으로 버티면 되지 하면서 관우만을 버티고 있었지. 근데 이게 약간 느낌이 이상해. 점점 막 전기 같은 게 찌리찌리찌리 오는 거야 왼팔에. 어 아씨 못 버티겠대. 너 아픈 거야. 어 이제 이게 전기 같은 게 통증으로 바뀌었어. 약간 왼팔 자체가 마비가 되면서 거기에 막 바늘로 엄청 찌리고 막, 막 이런 통증이 오는 거야. 그래서 간호사가 내한테 그 물어본 지 일 분 만에 어 죄송한데 마취 좀 다시 해주세요. 마취 좀 다시 해주세요 하면서 <laughs> 죄송해요 하면서 어, 마취 다시 해주세요. 그러고 다시 눈을 뜨니까 수술이 끝났더라고. 에, 뭐 수술은 잘 됐고 하면서 어, 주상골이랑 그 부위에 뼈를 핀을 두 개를 박았는데 세 개인가 두 개인가 아무튼 원래 처음에는 이 사람이 핀 뭐 이래가 뭐 뭐 무슨 모양으로 박는데 X자로 했는데 뭐 박고 나니까 뭐 아무튼 모양이 다르더라고. 어, 핀 두 개 박아서 이거는 빼는 핀은 아니고 뼈랑 같이 붙여서 쓴다. 걔가 그 뼈를 이어주게 하는 그런 핀이라 하더라고요. 아무튼가 그러고 이제 올라왔지. 올라와갖고는 뭐 으흑 하면서 어, 배 존나 고프대. 배고픈데 이제 밥때가 지났잖아. 아 근데 막 정신이 안 드는 거야. 아직 마취가 안 깨니까 막 어리한 거야. 그래가 누워서 그냥 어 이러고 있는데 이제 간호사들 뭐 한 시간마다 와서 계속 혈압 재고 잘 때도 와서 혈압 재고 아무튼 그래가 한 삼 일 사 일 있다가 제가 나왔거든요. 의사가 더 있으라 했는데 나왔어. 왜 나왔냐? 바로 맞은편에 할아버지였거든요. 근데 할아버지가 성질이 진짜 고약해. 이 사람이 으악 하면서 맨날 소리질러 막 공속경보급이야. 진짜 아프다 아프다고. 뭐 예를 들어서 자기 아들이 용구라 진짜 용구 엄마 내 아프다 용구 엄마 내 아프다 하면서 맨날 소리쳤어. 할아버지가 맨날 소리치고 막 할, 할머니 좀 불쌍했어. 진짜 내 연민의 감정이 많이 들었단 말이야. 이 할아버지가 맨날 아프다 아프다 하면서 찡찡거리고 아, 내 여기 주물러도 안마 안마 하면서 그랬단 말이죠. 그래서 아 진짜 고약하네. 나는 에어팟 있으니까 노이즈 캔슬링 끼고 맨날 그 넷플릭스나 보고 이러고 있었거든. 아 너무 시끄러운데 참고 있는데 이 할아버지가 존나 웃긴 게 어 자기가 못 걷겠고 힘들다고 어, 못 움직이겠다고 맨날 그 간호사 부르고 막 아프다 아프다 어 간호사 와라 간호사 하면서 맨날 간호사 부르고 뭐 아무튼 뭐 고약해. 근데 웃긴 점, 이 아저씨가 밥을 먹잖아. 그러면은 밥을 할머니가 갖다 준단 말이야. 식판 득 빼갖고는 아이고 짜수석 하면서 이렇게 딱 이 할아버지 밥도 안 먹어 아 하면서 어. 웃긴 거는 뭐 대충 뭐 아예 안 먹을 수 없잖아. 뭐 한 숟가락 두 숟가락 먹고는 남은 거 할머니가 드시고 그러고 나면은 할머니가 뭐 어디 가잖아. 밥 식판을 갖다 놓으러 가야 돼. 밥차로 갖다 줬는데 갖다 놓는 건 우리가 해야 돼요. 식판을 할머니 갖다 놓으러 가잖아. 할아버지 갑자기 벌떡 일어나서 담배 피러 가. <laughs> 할아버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갑자기 무슨 담배를 벅 피러 가. 담배 피러 갈 때는 멀쩡해요. 그 뭐냐 그 옛날에 반전 영화 있죠. 아무튼 <laughs> 담배 피러 갈 때는 뚜벅뚜벅 혼자 멀쩡하게 가. 갔다 와서 할머니한테 여 좀 주물러라 내 아프다 아프다 하면서 <laughs> 담배 피러 갈 때는 이 사람 그냥 뭐 거의 아이언맨임. 엄청 엄청 빨리 가. 어, 식구땡 안 참아. <laughs> 그러고 새벽 두 시쯤에 맨날 아 아이고 하면서 아프다고 막 찡찡대고, 아 그래갖고 빨리 나왔어요. 너무 시끄러워서 나 진짜 못 참겠더라고. 그 할머니 되게 좋았어. 할머니 내가 왼팔을 못 쓰니까 그 할머니가 내한테 식판도 갖다 주고 막 이렇게 많이 챙겨줄라 했단 말이야. 할머니 되게 좋은 분이었어. 아무튼 뭐 수술해서 아무튼 그랬었습니다. 어 햄버거 왔대. 햄버거 갖고 올게요.